좋습니다. 최근에 나온 파동에서 숏을 잡았습니다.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전 파동 A파의 넥라인 부근. 자, 시몽님 몇 분 봉인지 얘기해 주세요. 아따, 길다. 야, 이거 질문이 어마무시한데? 5분봉 보셨고. 아, 이 그림이 안 옮겨져. 채팅하고 동시에 못 보는구나. 아, 요건 좀 에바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디야? 여기네. 여기죠. 여기 일단 5분봉 요 파동을 보고 있네요. ABC 1대 1.618 비율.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고, 딱 봐도 1대 1.618 나오죠. 저도 저거 잡고 숏 잡았어요. 1.1대 618 A 저점일 거고, 요 어떠한 파동의 저점이겠죠? 그러면 1대 1대 C파는 1대 1대 382, 뭐 모르겠습니다. 뭔 소리인지. A파 넥라인 부분 맞고 15분 121선 61선 저항 확인. 자, 15분 봉으로 보면 61선, 61선, 121선은 아직 먼데? 아, 저항을 확인하셨다. 오케이. 단기 추세선 저항 예정, 애교인가요? 예정, 저항을 예정하고 계시고, 넥라인 뚫기에 부족한 거래량, 거래량 좀 미비하죠. 거래량. 30분 봉 캔들 봉마감 꼬리만큼 음봉 확인. 저는 30분 안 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자, 1분봉 음봉 캔들에 실리는 거래량 확인. 자, 1분봉 음봉, 1분봉 음봉. 저 숏 잡은 근거를 말씀하시는 건데, 여기 숏 잡은 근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 숏을 잡으신 것 같아요. 여기서 1분봉으로 숏 잡을 수 있는 근거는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어떤 기준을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를 1분봉으로 숏, 그 거래량을 보고 숏은 안 잡았을 것 같아요. 거래량이 빠지는 걸 보신 건가? 그러기에는 너무 차트가 진행됐을 때 힘들으셨을 것 같은데. 자, 단기 상승 추세에서 하락 돌파 시 진입하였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는 요거 말씀하시는 거겠죠? 자, 요거 그냥 이렇게 복잡하게 보실 거 없이 그냥 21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B파 피보나치 0.618 부근임. 자, B파가 여기, 이거를 지금 B파라고 보시네. 이렇게 ABC인 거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러면 요거 B파에 대한 피보나치를 꺼봅시다. B파 피보나치 0.618 부근임. 아니, 요 전체의 피보를 보신 건가? 요 파동에 대한 피보 보셨나?
에? 택도 없는데. 요건가? 요거? 엑스파 얘기하는 거야? 아니잖아. 요거 618이라고 말씀하신 건가? 그래요. 그럼 요거 618 부근이네요. 자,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건 노스님의 추세선에 대한 영상을 보고 5분봉에서 단기 추세에 대한 생각을 해봐서 파란색 선으로 그어봐서 추세선을 하방 돌파할 경우 근거에 추가했습니다. 제가 본 추세선 근거에 유효한지 궁금합니다. 아따, 이 말 하려고? 예. 자, 근데 일단 <laughs> 얘를 추세선으로 긋고 판단하기에 파동이 너무 작죠. 얘를 추세선으로 보고 판단하기엔 파동이 너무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추세선을 긋는다 그러면 요 추세선은 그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어야지. 이게 상승 추세지. 이게 상승 추세예요. 근데 만약에 시동님처럼 추세선을 그으면 잘 봐. 자, 요거 상승했을 때 여기겠죠? 5분봉으로 아까 나도. 자, 요거 상승했을 때 여기 뭐 이탈한다고 숏 잡을 거예요? 이거 몇 틱 된다고? 100틱이 안 되잖아. 이런 매매를 어떻게 합니까? 이런 매매는 힘들어요. 이런 매매를 하시면 안 돼. 제가 지표 설명할 때 꼭 붙이는 말이 있어요. 기본 지표나 기본 지표 이런 거죠. 거래량, 이평, 이동평균선, 이평, 그 다음에 뭐 추세? 추세는 기본 지표라고 할 수 없죠. 이렇게 정해진 지표, 그 다음에 캔들, 이런 거 볼 때 뭐라 그래요, 제가? 항상 높은 봉에서 신뢰도가 있다고 하죠. 높은 봉에서. 이거 5분으로 보고 매매하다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거를 굳이 보셔야겠다면 5분 봉에서 보지 마시고 추세는 최소한 한 4시간은 돼야, 4시간은 돼야 추세로 판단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봅시다. 자, 요거 지금 여기 상승 추세죠. 여전히 상승 추세죠. 근데 얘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추세 갔다가 이 추세선에서 지금 저항 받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걸로 매매를 못해. 왜? 여기하고 여기까지의 틱 차이가 얼만큼이에요? 1000틱이 넘죠? 1000틱이 넘죠? 선물 매매는 이렇게 못합니다. 1000틱 넘으면 청산이에요, 님들. 한 20배만 써도.
이 추세는 이 안에서 매매는 이 안에서 젖잘싸 해야 돼요. 선물하는 사람들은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에 젖잘싸 하는데, 젖잘싸 하는 와중에 왜 그럴 때 있잖아. 왜 그럴 때 있잖아. 뭐 요런 거겠죠. <clears throat> 내가 여기서 막 젖잘싸 하고 있어. 지금 나는 이 파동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파동을 왜 1대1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젖잘싸 하고 있겠죠. 근데 이 안에서 큰 추세는 이렇게 보지만 여기서 젖잘싸 하는 와중에 이런 애가 하나 나왔단 말이야. 어라? 파동의 마무리가 얼추 나와 보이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 4시간이야. 이거 15분으로 쪼개보면, 아, 너무 작나? 어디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자, 이거 15분으로 쪼갠 거예요. 아까 그 자리. 자, 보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소파동이 더 이상 나올 파동이 없어요. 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거 한 2.618, 3.618 나오겠는데? 1.618 얼추 나오죠. 그러면 1.618 정도에서 본다면, 자, 여기 1.618에서 또 뭐 있습니까? 점을 찍고 앉아있어. 자, 파동 카운팅 마무리 나오죠? 그러면 얘가 더 이상 나올 파동이 없는 거야. 얘가 더 이상 나올 파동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해요, 님들? 롱 타야지. 이거 1대1, 이 상위 플레이 요거 1대1 자리 안 왔다고 기다릴 거예요? 여기서 파동 카운팅 마무리를 했는데? 막말로 이거를 만약에 추세로 봤다고 칩시다. 추세를 보면 이렇게 긋겠죠? 그러면 여기서 추세 매매를 했을 때 롱 타점이 여기에요. 근데 우리는 이것도 할 줄 알잖아. 근데 굳이 여기까지 기다려야 될까? 이 틱이 몇인데? 25,800에 24,900 후반이니까 거의 이것도 거의 1000tick이죠. 추세를 매매 그런 식으로 적용하는 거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선물을 하는 사람들이라. 이 매매에 적용하려고 할 때 최적화를 먼저 하셔야 돼요. 추세도 그렇고, 추세도 종류가 있잖아요. 평행도 있고, 사선도 있고, 채널도 있고. 이 녀석들의 쓰임새도 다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거 말고도 이동평균선도 있고, 자, 거래량도 보셔야 되고, 캔들 마감도 보셔야 되고, 결국에 종국에는 제가 주봉이나 날봉 분석할 때 보면 봉마감도 보고 그 다음에 이평 주로 보고 하잖아요. 물론 간혹 추세도 봅니다. 특히나 뭐 이런 날봉에서 <clears throat> 뭐 이런 거 굉장히 근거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추세 이탈했죠. 그럼 얘가 자, 이 정도 어딘가에서 반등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봐봐. 이게 아까 5분봉하고의 차이가 뭐냐면, 자, 5분봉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가 뭐 1000tick 몇 틱이라서 당장 매매를 할 수 없는 자리잖아요. 그죠? 근데 왜 16시간 봉이야? 4시간 봉. 자, 이 정도 4시간 봉 되면 여기 틱 차이가 그렇게 큼에도 불구하고 뭐가 돼요? 카운팅이 완성이 되잖아. 아까 5분봉은 그런 식으로 보면 카운팅 완성이 안 돼요. 이렇게 카운팅이 완성이 되는 자리에서의 추세선을 아, 의미가 있겠다 정도로 살짝 생각을 해야지. 얘가 만약에 막 아까 5분봉에서 몇 틱 돼도 않는 이 5분봉에서 어디였어? 아, 여기 어디셨나? 여기셨나? 너무 작다. 이거다, 이거. 맞나? 아니나? 어디야? 헬. 아니다. 봐봐. 님이 보는, 지금 시몽님이 보는 프레임이 꼴랑 요건 거예요. 아이고야. 이거 어쩔고. 봐봐, 봐봐. 이게 메인 파동인데, 이게 메인 파동이고, 이거를 여기서 추세를 그어서 매매를 한다라는 거는 안타깝다. 살짝 좀 안타깝다. 그리고 아까 그 추세 큰 봉하고의 차이를 보세요. 자, 이렇게 추세를 벗어난 파동이다. 여기 파동 카운팅이 있습니까? 파동 카운팅이 없지 않네. 파동 카운팅이 없습니다. 여기 굳이 뭐 이렇게 ABC 기대하고 반등 볼 수 있겠나? 이게 아까 큰 봉하고 볼 때하고의 추세가 느낌이 확 다르죠. 그래서 요거는 안 보시는 걸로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근거는 뭐냐면, ABC 1.618. 요거 1.618 비율 괜찮습니다. Not bad. 좋아요. 이거는 저도 좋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파는 1대 1.382 비율. 1대 1.382. 요거 얘기하시는 건가? 이게 뭐가 1대 1.382. 아, 요거. 요거 C파. 야, 이거. 아이고야, 이 양반아. 5분봉. 자, 뭐, C파 비율 1.382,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15분봉. 121선 60일 저항 확인. 15분봉. 이평 어디 갔어? 60일 저항. Not bad, not bad. 121선은 여기 있는데? 아, 그냥 이걸 확인했다는 거죠? 아, 가봐야 이만큼 한번 더 갔다 빠지겠다, 뭐 이런 거 확인한 건가? 121선은 한 번밖에 지지 안 합니다. 121선 기준으로 웬만하면 매매하지 마세요. 61선, 224일선 요거 두 개가 조금 지지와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이평이기 때문에 이 121선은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숏 탔는데 차트가 살짝 올랐어. 아이, 좆됐네. 121선 한 번 더 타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탈 거면 224일선에서 타십시오. 이렇게 가능성 없는 자리에서 계속 비중 올리지 말고. 요거 하나 피드백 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 저항성, 뭐 아까 저항성 얘기했었죠. 넥라인 뚫기에 부족한 거래량. 넥라인 뚫기에 부족한 거래량. 뭐 넥라인은 뭐 요거 말하시는 건가? 여기 뭐 A저점이니까 여기 넥라인 얼추 보셨나 보네. 뭐 이렇게 뭐 찍어보면 뭐 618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하겠죠. 거래량 부족한 거는 그쵸, 거래량이 없이 올리고 있죠. 거래량 없이 올리고 있죠. 예, 거래량 없죠. 요거의 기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30분 봉은 저는 안 봅니다. 꼬리말리 음봉 확인. 마찬가지예요. 캔들 봉마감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4시간 이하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요. 4시간 이하에서 볼 수 있는 거는 그 단기 추세에 무슨 뭐 도지 캔들 같은 거 나온 거, 15분에서 도지 캔들 같은 거 나오고 뭐 이런 경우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거 보이나요? 이거 5분봉 도지? 이거 도지 맞죠? 망친가? 영망친가? 어쨌든 이거 뭐 사파형이라 그러나 이브닝 스타라 그러나 이브닝 스타인가 보다. 그죠? 그래요. 요런 거 나왔을 때. 근데 솔직히 이거 누가 보나? 뭐 그 캔들 봉으로 매매하신 분들한테 죄송하긴 하지만 짱봉에선 그렇게 신뢰도가 없습니다. 1분봉 음봉 캔들 실린 거래량. 나 이거는 지금도 이해를 못하겠어. 1분봉 음봉봉에 무슨 거래량이 어떻게 실려야 된다는 거야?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시몽님만의 기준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거래량이 좀, 이 거래량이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이 거래량은 좀 애매했던 것 같아. 여기서부터는 괜찮아. 여기서부터는 괜찮아요. 요 캔들부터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 캔들에서는 조금 불분명합니다. 예, 거래량으로 판단하기가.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될 듯. 그 다음에 만약에 님이 보는 1분봉에서 거래량 음봉 확인은 이런 걸로 하시는 게 낫죠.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이게 명확하잖아요. 양쪽에 뭔가 방해되는 거래량이 없잖아. 근데 여기는 너무 산만합니다, 거래량이. 그래서 여기서 저는 1분봉 거래량 보고는 판단 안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패턴 보고 판단했고 비율 보고 판단했고 여기가 5일선인가 5분봉인가 뭐 220선 저항이라고 요거 보고 판단했어요. 저는 요거 보고 판단했다. 그리고 단기투자 하나만 요것도 모르겠고요. 피보나치 0.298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시몽님, 너무 복잡해. 매매를 너무 복잡하게 해. 안전하게 매매하고 뭐 이런 거 다 좋긴 한데, 그렇게 보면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그런 게 좀 굉장할 것 같은데. 그게 기준이 그 중에 추리세요. 몇 개 추리세요. 내가 봤을 때 저 30분봉 6번 날려도 되고, 7번도 날려도 되고, 8번도 날려도 돼. 그 다음에 4번도 날려도 돼. 3번도, 3번, 애매한데? 3번도 날리세요. 필요 없어. 1시간으로만 보셔도 됩니다. 그럼 몇 개 안 남네. 그죠? 9번 남고, 2번 남고, 5번 남고. 몇 개 없네. 우선은 시몽님이 아직 자기 걸 딱 못 정하고 있잖아. 그러면 좀 잘하는 사람, 잘한다기보다 분석을 잘하고 뭐 그런 사람들 몇몇 기준이 있잖아요. 그 기준을 좀 베껴서 해 보십시오. 그 중에 본인한테 맞는 게 생길 거야. 이평은 뭐 무조건이고, 이평하고 거래량하고 이건 무조건입니다. 추세는 큰 봉에서만, 봉마감도 큰 봉에서만, 요거는 날봉 이상, 네, 4시간 봉 이상, 4시간 이상. 보통 타겟팅 했을 때 이평, 거래량, 카운팅, 지점에 근데 솔직히 타겟팅 할 때 지점에도 필요 없어요. 그냥 카운팅, 이평, 거래량. 요금 될 것 같은데 보통 카운팅으로 다 끝날 텐데. 보통 카운팅으로 다 끝날 겁니다. 카운팅 보면서 이제 이평 한번 쓱 봐주고, 카운팅은 이제 요런 이제 바닥이나 이런 꼭대기, 요런 거 볼 때, 이런 거 거래량 터지는 거 요거 확인해야 되니까, C파 바닥 거래량 확인해야 되니까. A파는 잘 확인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C파는 항상 명확하기 때문에 카운팅 할 때 거래량 반드시, 이거 카운팅 거래량 없이 하는 새끼들은 다 사입입니다. 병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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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진. 사이비, 병진, 병진, 병진. 이거 안 띄워놓고 엘리어트파동하는 사람들은 비용진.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아, 저 새끼 파동 카운팅 할 줄 모르는구나. 이렇게. <laughs> 패턴으로만 카운팅하는 사람들, 그것도 비용진. 어쨌든 그래요.